저는 우상에 절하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죄인가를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내 앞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우상에 절하지 말라, 이 두 가지 사실에 관해서는 타협하지 않습니다. 다른 신을 섬기거나 우상에 절하면 하나님의 진노가 그냥 쏟아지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 아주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아서 무일푼에서 일어나서 준재벌이 된 분이 계십니다. 하나님, 이 왜 이분이 안 보이냐고. 그러니까 성령께서 말씀하기를 그를 위해서 다시 기도하지 말라 그러셔요. 하나님, 여태까지 제가 늘 기도하고 그분이 교회를 위해서 봉사도 많이 했는데 왜 기도하지 말라고 하십니까? 그러니까 성령이 말씀하시기를 우상에 절했나니라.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한동안 못 보다가 나중에 만나기에, 아니 어디 갔다 왔습니까? 북한에 갔다 왔습니다. 김일성 동상에 절했지. 그러니까 누가 하나님이 그러시더라. 내가 당신 위해서 늘 기도를 했는데 최근에 와서 기도하니까 기도하지 말라 그러시더라. 그럼 우상에 절했다 그러더라. 그런데 나는 사실 절은 했지만 속으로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 절을 하면서 기도했다니 별로 죄책을 느끼잖아요. 그런데 그 다음부터 하나님이 때리시는데 정말 잘 나가는 기업이었다고요. 그대로만 있었으면 한국의 삼십 대 재벌에 들어갈 만큼 잘하는 기업이었는데 그와 같이 사업하던 기업체들이 부도가 나고 연쇄 부도가 나서 완전히 빈손 들고 망해버렸어요. 하나님이 치시는데 너무나 무섭고, 그리고 계속 기도를 못하게 하셔요. 너는 그를 위해서 기도하지 말라. 정말로 그분이 철저히 망하는 것을 보고